대한뉴스의 카메라는 우리나라 유일의 협궤선 열차인 미니열차를 찾았습니다. 경기만을 끼고 해안선을 따라 수원과 송도간을 하루 3번 왕복하는 이 열차는 서민들의 애환과 구수한 인정이 흘러넘칩니다. 이 열차는 새벽이면 인천과 소래에서 생선과 새우젓을 가득 담아 수원으로 가는 아주머니들, 나들이 가는 시골 노인네들, 또 주말이면 철도 주변의 낚시터를 찾는 사람들로 붐빕니다. 이 미니열차는 일제시대인 1937년 민간철도로 개통되어 수원 인천 간의 여객 수송과 이곳에서 생산되는 생선과 소금 등을 도시로 수송해왔습니다. 지금도 소래역 근처에는 아직 많은 염전이 남아있어 이곳에서 생산되는 소금이 전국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또 소래와 사리에는 싱싱한 생선과 젓갈 등을 싼 값에 살 수 있어 특히 김장철에는 서울을 비롯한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. 77년까지 석탄으로 움직이던 증기기관차가 운행됐으나 현대화의 물결에 밀려 동차로 바뀌었지만 아직 옛 시골의 인정이 물씬 풍기는 낭만은 남아있습니다.